엇박자 나가 싶어서 그게 걱정이지. 법허왕 때
이게 언제 만들었다고?
네.
7세기, 7세기.
말씀 들으라고.
이차돈 씨가 목이 딱 쳤지 않습니까? 저 목이 친다. 몇 년도에 목이 쳤으니까 527.
527.
저는 하도 자꾸 뭐 그러니까 기억이 잘 못해갖고 뭐 이렇게 연상을 해서도 목을 치니까 목이 7년에 527년에 그 이차돈이 순교하면서 그때 이후로 이제 불교가 공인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 거의 한 세월이 한 100년 세월이 지났으면은 600년 초반기, 600 초반기에 조성되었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경주 일원에 있는 불상에서 최초다. 가장 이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고 그 다음에 석굴암을 보고 어디 다른 걸 보고 해야 연관을 지어 나간다. 그런 의미에서 반드시 이걸 보고 이제 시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무엇보다도 제가 이것을 받을 때는 편안했다. 그럼 그 당시에 이것을 조성하기 전에는 우리가 큰 나무나 큰 바위, 큰 산에 가서 정화도 떠올리고 기도하고 이렇게 기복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아마 원래부터 이것은 그 자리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오다가 바로 갈림길이 밑에 있었죠, 그죠? 그 바로 밑이 이게 계곡이야. 거기서 물뜨기가 좋잖아, 그죠? 그러면 정화수 올리고 이 바위 대상으로 나이 드신 분은 멀리 못 올라가니까 여기서 기도하고 예배를 계속 드리다가 불교가 전래되니까, 그럼 이 부처님 이 돌에 이 속에 옛날에 우리 신이 있다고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조상님들은. 그 나무나 산이나 돌에. 그래서 기도를 했는데, 그러면 이 지역 사람들이 오랜 이제 생각을 갖다 해내는 거예요. 그럼 저 돌에 부처님 계신다. 저 부처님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끄집어내자.
끄집어냈어요.
그래서 골라 골라가 내가 저런 모양을 그 돌에서 끄집어냈다고 생각을 해요. 원래 이 자체가 부처님 세상이고 다 이 돌에 저 나무 다 부처님이 계신데 그 부처님을 이렇게 해서 끄집어낸 걸로, 현진한 걸로. 그래서 이것이 불국토라고 연결시켜서 <laughs> 그렇게 좀 재밌게도 연결시키는 해석들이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 부처는 흔히들 그 선덕여왕의 모습이라고도 그렇게 많이 합니다. 그러면 선덕여왕하고 연관 지으면 우리가 시대를 대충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선덕여왕이 뭐 김춘추, 무열왕릉, 김춘추의 그 뭡니까? 김유신 그 여동생이가 그와 임신시켜서 그 불태워 죽인다 하니까 선덕여왕이 <laughs> 김유신, 김춘추 네가 그 뱉는 것 같으면 결혼하라 이렇게 시킬 정도로, 그러니까 김춘추보다 무열왕보다 앞선다는 거지, 그죠? 선덕여왕 다음에 진덕여왕 다음에 태종 무열왕이니까. 그러니까 김춘추가 백제를 멸망시키고 660년에 그리고 이제 문무대왕으로 이제 바뀌어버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적어도 660년 김춘추 이전에 진덕여왕, 이전에 선덕여왕이니까 선덕여왕이 닮았다. 선덕여왕 시기다. 그러면 대충 시기가 나온다는 거지. 660년에서 그것을 올라가면은 선덕여왕 때 가니까, 뭐 600년대 초반기, 예를 들어서 뭐 620년, 뭐 630년 이 시기가, 그러면 결국은 오이하고 목을 딱 쳤는 527년에서 한 100년 정도 지나서 이렇게 이제 이 돌에 있는 부처님을 갖다가 끝내지 않았나 <laughs> 이렇게 생각 들고, 그러면 저는 또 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야, 이런 부처는 언제 누가 만들었나. 처음에 우리가 흔히 뭐 고타마 싯다르타가 뭐 554년입니까? 어떤 데는 654년이 뭐 이렇게 뭐 많이 하던데, 여튼 BC 그 500년대, 600년대에 부처님이 돌아가시고는 그 다음에 인도에 가면 차타르라는 그런 문양이라든지 뭐 다른 걸 통해서 이제 부처님을 이제 기억하고 했는데, 그 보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지금 페르시 어디고 페샤와르, 파키스탄 페샤와르나 카불 쪽으로 침공을 한 시기가 그러니까 기원전 뭐 300년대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그쪽으로 넘어오면서 그리스의 그 조각하는 형상들이 이제 받아들여서 그 문화가 그때 알렉산더 대왕이 와서 오래 머물지 못하고 돌아가시고 그 많은 군인들이 그게 파키스탄 북부 쪽 그쪽에서 그냥 많이 살았답니다. 그래서 아직도 그 지역에 가면은 그 유럽 스타일의 그런 형상을 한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거기에서 우리 보니까 최초의 불상은 그 페샤와르 박물관이나 뭐 라호르 그 박물관에 가면은 그 기원 후 1, 2세기라 해놨는데 아마 우리 남아있는 것 중에는 제일 빠른 거는 그 기원 후 뭐 80년 이 정도, 기원 후 80년이니까 1세기 때 처음으로 이제 그 그리스 조각상처럼 만들었는데 위에 부처님인데 서서 불상을 갖다가 이 수위를 둘이 드레스처럼 했는 그런 이제 그죠, 그리스 그 모양이 나오다가 그다음 뭐 200년대부터 집중적으로 그리고 300년대 하면서 불상이 만들어지기 시작하고 그게 중국을 거치고 우리를 거치고 하면서 이게 527년 그 이후에 그러니까 거의 한 600년대에 이게 만들어지고 그로부터 세월이 흐르고 자꾸 다듬어지고 하면서 다시 또 한 100, 한 20, 30년 흐르면은 석굴암이 만들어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저거는 어제 가서 몇 년으로 기억했습니까? 석굴암. 난 775, 뭐 7, 774, 뭐, 아니 뭐 752, 뭐 <laughs> 이런 정도로 기억하고 있는데 <laughs> 그런 시기에 저게 이제 그 정도로 이제 불상이 발달해서 만들어졌다. 그리고 그것이 가장 완성된 불상이라고 여기서 보고 있던데, 그럼 그거보다도 조금 앞선 게, 몇십 년 앞선 게 오늘 최종적으로 가려 하는 칠불암 그 불상, 그거하고 이제 연결시킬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우선 기억나는 거 그거고, 그 다음에 보통 여 위에까지 올라가서 저분들 예배하신 자리까지 와서 안으로 들여다보고 이래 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이게 또 채색이 되었을 거라, 붉은색으로. 그리고 그런 주장을 많은 사람들이 합니다. 이 남산에 있는 다른 여러 그 불상들도 다 이쁘게 다 화장을 다 했다. 그리고 그 흔적들이 어디에 있느냐? 어느 구석에 보면은 그때 했던 그 붉은 색깔이 나타나기도 한다. 물론 남산 돌 중에 일부가 붉은색을 띠는 그런 것도 있지만, 그렇게 붉게 채색을 그런 걸로 했지 않나. 그래서 저 안에도 보면 자세히 보면 옛날에 붉게 칠했던 흔적이 있다. 그래, 그게 그 당시에 채색했던 흔적 아닌가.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감실이니까 비를 피할 수 있으니까 참 잘 보존되어 있다. 그리고 저는 뭐 감실 캐서 뭐 먹는 뭐 감도 아니고 한자를 찾아보니까 뭐 합자 모양을 했는데 그거 머금다 할 때 토함산 할 때 토하다, 토할 토자, 그 다음에 머금다, 머금다. 신라의 그 반월성의 궁궐에서 보니까 저 앞에 산에서 동해 바다에서 이는 흰 구름이 산으로 이렇게 확 몰려드니까 그냥 머무른다, 머금다. 다시 보니까 싹 물러가니까 토했다, 토할 토자. 이 흰 구름이 산으로 원래 걸렸다가 나갔다가 하니까 저 산이 토함산이 되었다고 <laughs> 이름을 그래 부르듯이 그때 머무를 함자, 그 함자 밑에 용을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머무르는데 용이 머무른다. 그러면은 그게 감실 감자입니다. 그럼 감실감자, 그러면 용이 머무르는, 그죠? <laughs> 그런 곳이니까 아마 이름을 아주 귀하신 분, 뭐 신성화해야 될 그런 분을 모시는 곳으로 해서 감실이라는 이름이 <laughs> 붙여진 것으로 저는 이제 이렇게 <laughs> 유추도 해봤습니다. 예.